이번 근데 PTS에서 이게 PTS 서버에서 경견총용 기타들을 만들게 했는데 얘네가 좀 쓸만할지 모르겠네. 버프 먹었다고 들긴 했어요. 치명타 데미지. 일단 한번 껴볼게요. 장갑은 뭐 그냥 이거 들겠지? 이거 백인대장? 전부 다 일단 치확으로 맞춰주고. 백인대장 끼겠지? 갑바가 좀 이제 선택존인데 여기가 또 이제 출력 제어 최대 중첩수가 증가하거든요. 근데 이게 최대 중첩이 이게 중첩하기 좀 빡세요. 이게 한 발당 박히는 게 아니라 사격 시 박히는 거라 중첩이 막 10개씩 이렇게 점점 올라가거든. 발사할 때마다 한 발 한 발 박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좀 빡치긴 하거든 이게. 일단 좀 저 없이 써보자. 절멸 좀 써보자. 절멸 차라리. 이렇게 하고 뭐 그냥. 오, 독수리. 와, 독수리 멋있네. PTS 서버에는 독수리가 있네요. 멋있네. <laughs> 독수리 멋있지. 아, 젠장. 오우, 슈라우드. 이 슈라우드 괜찮다고 하던데? 이거 심지어 비연패네. 와, 탐식자. 호호, 총열이 2개야. 멋있네. 이거 좀 얻고 싶은데. 아, 일단 뭐 블루 스크린 써볼까? 블루 스크린 써볼까? 강철의 허파? 근데 발속이 오르진 않네, 생각해보니까. 기타대처럼. 탄창이 오르네요. 강철의 허파를 쓰자, 그러면 차라리. 야, 치확 지금 오버다, 오버. 아, 지금 조정 키면 되. 아, 맞다. 조정이부터 바뀌었죠? 얘네가. 이건 다음 시즌이라. 발사 속도. 근데 이거는 시그니처 무기의 그 무기 데미지라 저랑은 상관없거든요. 근데 화상이랑 저걸 쓰면 되겠네. 강철의 허파 차라리. 광신도. 이거 EMP고.
신규 세트요? 좀 별론 것 같아 이거. 기타 때가 최고야 이거. 아이씨. 방어도가, 일단 이거 아무나 써볼까? 그러니까 이거 종무댐도 아니고. 화상 초토화 작전. 아, 근데 이번엔 또 이번 시즌에는 또, 아, 다음 시즌에는 이제 그게 없으니까 치명타 확률 오버가 없으니까 다시 또 55% 맞추죠. 최대 치명타를. 이게 바꿀 게 없다 없네. 리더. 좀 그게 없는데 이것도? 아, 이거 할 게 없네 이게. 데미지 증가가 없어. 그나마 이거 엄폐 중일 때 저격수에 대한, 아니 그 저격수 만이잖아. 이게 뭔 이속? 일단 뭐 아무거나 하고. <laughs> 그나마 할로 포인트? 저격, 근데 전투병을 헤드샷으로 처치해야 되네. 아, 다음 시즌도 이게 맛이 없어. 되죠 일단? 치확이 그냥 오질 나는구만. 어? 갑바를 좀 바꿔야겠다. 56% 됐죠? 치댐 56에 126. 이게 좀 최대인 것 같은데? 완전 그냥 최대 스택까지 얼마 쌓이는지 좀 봐야겠는데요? 이게 좀 오래 걸릴 듯 근데? 110발. 근데 이거 백인대장 쓰면 되죠 근데 애초에? 백인대장 쓰고 해볼게요. 야, 중첩이 더럽게 안 써요. 와이씨. 중첩 떨어지는 속도 봐. <laughs> 아니, 아, 잠깐. 정말 개쓰레기죠?
이걸 지금 쓰라고 우리한테 준 거야? 이 세트를 우리한테 쓰라고 준 거야 지금? 별론데요? 정말 미친놈들인가? <laughs> 상작강 하셨습니까? 아직입니다. 네, 저는 최대한 모아서 하려고요. 지금 PTS 하는 중. 아, 진짜 씨. 10개씩 모아서 나는 더 모아서 해야겠어. 그리고 안 나옴. <laughs> 하나, 둘, 셋. 차라리 이거 버디를 쓰는 게 낫겠는데? 촉새 4개 먹음. <laughs> 야, 이 사람도 어떡하냐? 저의 미래인가요? 진짜 망해버렸네 그냥. <laughs> 촉새 이 미친놈들 진짜. 어? 확률이 좀 지리긴 해요 이번에. 그러니까 보너스를 없애든가. 보너스 때문에 이거 망했어. 톡톡톡. 그러니까 레이드 가능해서 빠를지도. 야, 근데 이거 신규 세트는 이건 좀 진짜 구제불능인데 이거? 이거 어떻게 써야 되냐? 저 일단 님바백도 써봤는데 님바백이 오히려 더 잘 나오고 DPS가 이 병신 같은 세트. 어?
대체 어떻게 써먹어야 될까요? 사격하지 않을 때 초당 게이, 이것도 번역 오류났네. 초당 게의 중첩이 6 감소합니다. 이 뭔 겁나 많이 줄어들어 이게 중첩이. 이거 쓸 수가 없어. 이거 못 써. 어떤 개인가요? 이게 진짜 무슨 개냐 이거? 번역 오류에 그냥. 야, 이거는 치와와? 이거는 못 쓰겠다. 쓰지 말죠. 이 중심 이거 별로 기대 안 되긴 했었는데. 슈라우드 이런 거 좀 기대가 되긴 했는데. 125%, 두 배가 넘어가네 데미지가. 가장 높은 1등급이 제일 높은 거겠죠? 가장 센 애만 때려야겠네. 탄창 용량 말고 이거. 그러니까 발속을 또 줬으면 또 몰랐을 텐데. 발속 줬으면 더 재밌을 텐데. 무자비 glitch 더 많이 쓰고. 그리고 치명타 데미지가 아니었어야 돼. 스택도 바꾸고 다 바꿨어야 돼 이거. 그치. 타격시 발당 박히는 거. 아, 발당 끝인 거예요. 슈라우드. 걔한테만 데미지가 그냥 끝이에요. 데미지 들어가는 거. 가장 높은 잡을 때 들어가는 데미지가 딱 그거라서 계속 되는 거죠. 계속. 걔가 죽고 나서. 그쵸. 이제 다음 높은 놈으로 바뀌는 거죠. 헌터 잡고 나면 로그, 로그 잡고 나면 리더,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은데? 그 다음 높은 애로 때려야 할 것 같은데? 정말 쓸만할 듯? 근데 보통 우리가 죽일 때도 제일 센 놈 먼저 죽이지 않나요? 로켓병, 의무병 이런 새끼들. 방패병. 어? 킬러 써가지고 잠번 먼저 잡나? 킬러 이런 거 쓰는 사람 빼고는 좀 이런 거 센 애들 잡을 듯? 로그 요원 아니면 뭐 리더 이런 새끼들. 의무병이랑 리더가 좀 빡시긴 하거든? 숫자 줄이는 게. 이거 쓰는 애들은 그래도 제일 센 애들을 먼저 잡아주려나? 이 데미지가 막 5700만 나온다는데? 좀 해볼까? 아, 기존 다노아샷 여기다 해야겠다.
그러게요. 장갑은 또 반대인데. <laughs> 장갑이랑 같이 써야 되나? 헤드샷. 아유, 뭐야 이거. 아이씨. 단호를 못 쓰는 게 좀 크긴 하네. 단호함을. 단호함 쓰다가 헤드헌터 켜지면 써야겠는데? 이게 헤드헌터 켜지면 써야겠는데? 와, 3천만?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바로 3천만 들어가네 이거? 정예병. 그니까 중간 애들은 딱 보면 안 되고 바로 그냥 딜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건 실제로 내가 직접 나가서 해봐야겠는데요? 나가서 좀 써봐야겠는데? 단호함이 없으니까. 5100만? 아니. 아. 높은 놈이랑 낮은 놈 써야겠는데? 만약에 쓴다면? 오버독스 이거. 아, 근데 또 이게 치명타 확률이랑 치명타 데미지라 슈라우드랑 또 안 어울려. 이거 헤뎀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랜덤으로. 아, 이거 헤뎀 10% 빠지는 거라. 가장 낮은 랭크. 데미지 30% 증폭. 이거 한번 써볼까? 야, 그럼 이러면 헤드뎀 20%. 잠깐만. 여기 근데 헤드샷 데미지가 10%가 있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데미지가 30% 감소에다가 다시 또 30% 증폭이네? 똑같은데요? <laughs> 그니까 똑같은데? 뭐야? 결국은 또 데미지 증가 30%래. 야, 6700만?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떠? 6700만이 뜨는데? 야, 어떻게 이게 더 데미지가 세냐? 성의 없이 만든 것 같음. 대충 만드는 것 같은데요? 아, 이 증폭이라 그런가? 낮은 적을 쏴봐. 1000만. 근데 헤드헌터가 없을 때는 좀 방금 6700만 뜨지 않았어? 아니, 이거 괜찮은데? 아, 그래 단어음이 없어가지고 좀 빡세긴 하다. 이거 한번 5400만이나 이렇게 때리고 나면 이제 단어음을 다시 켜야 되니까 굉장히 헤드샷을 굉장히 켜야 돼. 이게 새로운 시즌인가? 이거 뭐야? <laughs> 월급도. 이게 그 새로운 조정인가 보네요. 반경 내의 적들에게 화상 상태를. 반경이 굉장히 좁은데 심지어 그 화상이 가스탄처럼 되는데요? 이건 뭐냐 이거? 그러게 약간 근접해서 하는 탱커들 좋겠네. 야, 이거는 근접용이구나. 아이씨, 바꿔 이거. 그럼 난 뭘, 나 같은 화기 딜러들은 뭘 해야 되지? 이걸 해야 되나? 무기 데미지와 데미지 감소. 이것도 근접용 같은데? 이건 조준 사격을 못하니까. 일반 화기를 죽였나? 이걸로? 전부 다 뭐 원뿔형에다가 근처 반경 내 적들에다가 지금 뭐 그나마 이걸 쓰겠는데요? 광신도? 이거는 그래도 그 반경 내 이런 그게 없긴 하네. 단점이. 이렇게 단점이 근데 이게 방어도가 없어져가지고. 맞나? 아, 맞네. 생명력 1 되네. 1. 이걸 써야 되나? 차라리? 방어도와 생명력이 회복됩니다. 생명력 1은 뭐냐? 방어도를 버텨야 되나? 이 독이나 이런 거 들어오면 바로 뒤지겠는데 이거? 생명력 바로 그 직결로 들어오는 그거 먹으면 뒤지겠는데? 일단 이거 써보고. 그냥 죽어요? 이거 뭐냐 이거? 폭발을 맞춰야 되나? 설마 방어도가 0 되고 심지어 생명력도 1 되는 거야? 아, 그럼 좀 에반데? 안녕하세요.
오, 6900만. 이거 한번 써볼까? 썼어. 이 상태에서 죽이는 거지? 7000만? 야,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떠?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아니 데미지가 됐죠?
Vital signs critical.
근데 방어도가 좀 꺼지긴 하는데, 오, 이게 지금 시즌 조정 때문에 지금 데미지가 졸라 세진 것 같은데? 중첩 15개. 데미지 45% 증가네. 45%. 이 증폭인가? 증폭 아니겠지 설마? 맞나? 야, 근데 이거 쓰긴 해야겠다. 광신도. 대부분 이걸 쓸 것 같은데요? 다른 건 너무 제약이 심해가지고. 누군가 또 연구를 또 하겠죠, 근데? 6700만. 그냥 슈라우드를 써도 세긴 한데 단호함이 없으니까, 단호함이 없으니까 계속 그냥 헤드샷을 맞춰야 되는 거냐, 그지? 이건 좀 빡세네. 어? 단호 glitch가 다음 시즌까지 남아있기를 바라야겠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이거 헤드샷 도저히 못 맞추겠던데. 애들 고개를 막 흔들어가지고 못 맞춰 이거. 저 단호함을 쓰고 말지. 어? 아니면 단호함 쓰다가 좀 헤드헌터 full stack 차면 좀 그때서야 좀 써야 할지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링크 키고. 와, 7천만, 7800만. 링크까지 키면, 아, 링크래. 도전까지 키면 7800만이 나오긴 해. 발속 걸고 뛰면서 와리가리 치면 못 맞추. <laughs> 얘네 지금 그거구나. 지금 최대 데미지가 8000만까지 떴거든. 8000만?
Immediate medical assistance needed.
8000만 떴는데 데미지는 세거든요? 이제 단점이 이제 얘네가 맞네. 이거 이속이 붙어가지고 정신 이상이래. 얘네가 이속이 붙어, 적들이. 어?
정신 나갔네 이거. 이거를 우리한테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를? 이걸 우리한테 줘야지. 유저들한테. <laughs> 주는 대신 30% 증가. 이걸 우리한테 줬어야지. 이 멍청한 새끼들. 어? 이속이랑. 야, 이걸 우리한테 주면 얼마나 개꿀잼이야. 있던 것만 주는구만. 아씨. 그래요? 정말 완벽하구만. 이러면 이제 슈라우드를 쓰라는 건가, 쓰지 말라는 건가, 이게? 야, 데미지는 정말 세긴 한데. 헤드헌터고. 와, 7300만, 8200만 이렇게 뜨거든? 아, 진짜 아쉽긴 하네. 좀 별로긴 해요, 근데. 일단 새로운 이거 세트템 이것도 진짜 마음에 안 들고, 기울어진 저울, 치명타 데미지 이게 진짜 마음에 안 들거든요. 이게 중첩이 진짜 안 써요. 야, 장전하는 동안에 다 사라지네? 어떻게 하라 이거? 아, 장전할 때 사라져? 장전할 때. 어디가? 집에 가요? 아유 씨. 나가자. 뭔 PTS요. 아유 꺼져. 네, PTS는 여기까지.